앞으로 수능까지 일 년 남았으니까 어디 한번 잘해보자고.
수능 일 년이나 남았다면 환급받고 대학 가자. 영원 메가패스.
Oh, es tut mir leid.
이딴 미적분을 왜 만들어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? 왜? 왜?
미적분 만든 사람 탓하지 말고 수학은 누구나 현우진 하자. 영원 메가패스.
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리란 말입니까? 백일 년을 기다렸어.
미안.
괜한 역사 막 바꾸지 말고 한국사는 필수. 이다지 하자. 영원 메가패스.
그래, 우리 열심히 외워보자. 응.
누리야, 너 어깨.
어, 어. 우리 학교 타투 금지니?
괜히 컨닝 타투 만들지 말고 영어는 요즘 조정식 하자. 영원 메가패스.